안녕하세요. 3대3 가보도록 할게요. 네, 같은 편 토스와 Terran, 저는 Zerg 나왔어요. 자리가 괜찮네요. 네, 일단 저의 자리는 만족합니다. 째기 좋은 자리, 네, 발전하기 좋은 자리가 나왔고요. 또 같은 편 옆에 Terran 분도 한 분 계시고. 뭐야. 왜 그래. 오랜만에 해가지고 긴장했나봐요. 예. 드론들이 갑자기 왜 저러는 거야. 자, 먼저 overlord 같은 경우는요, 5시 입구 쪽으로 일단 보내고, 두 번째 overlord 같은 경우는 제 입구 쪽으로, 예, 보내겠습니다. 그리고 no spawning 3회 처리를 가볍게, 아주 가볍게 올려줍니다. 예, 여기다가 no spawning 3회 처리 올려주고요. 5시 입구. 왜 끝까지 안 가, 이거? 왜 가다 멈췄어? 왜 끝까지 안 들어가는 거지? 11시에 있을 텐데, 6인용 맵이라서. 들어가기 싫은가? 뭐야, SCV 두 마리가 따라가. 왜 이래? 네, 보라님 약간 좀 상태가 지금 이상해지신 것 같아요. 정신 차려야 돼, 정신 차려야 돼. 12시, 6시 없잖아. 6인 맵이라서. 정신을 못 차리시네. <coughs> 저도 지금 정신을 못 차리겠어요. 예. 이거 probe 또 왜 command를 때려? 지금 우리 편 분이 두 분 다 약간 정신을 지금 못 차리시는 것 같아요. 아, 두 분 다가 아니라 저까지 포함해서 3명 다. 예. 지금 다 정신을 못 차리고 있어요. 저도 솔직히 지금 정신 못 차리겠습니다. 왜 그런지 모르겠는데 <laughs> 정신을 못 차리겠어. 야, 이거 봐. overlord도 정신 못 차려가지고 지금 잡힐라고 막, 이쪽에 막 지금 뭐 하는 거야 이거. 정신 차려. 정신을 못 차리네. 이러면 안 되죠. 정신 차려야 돼. 알았죠? 엠베를 저기다 올렸다는 거는 저거는 분명히 그겁니다. 엠베 뛰어가지고 저희 overlord를 잡아내겠다. 그런 생각일 거예요. 정신 차리고 하자. 정신 차리면은 살릴 수 있어. 아, 또 정신 못 차려가지고 드론 한 마리 빨리 붙였어야 되는데 붙이는 것도 늦었네. 집중해, 집중. 오버 여기로 뺄게요.
엠베를 저기다 지었다는 거는 진짜 뛰어가지고 오버를 잡겠다는 그 생각이에요, 분명히. 아, 이런 젠장. 결국엔 와가지고 잡아버리네. 와. 아마 엠베 뛰었는데 여기 overlord 없는 거 보고 마린이 온 거 같아요. 아, 내 소중한 마린. 아, 소중한 마린이래. 뭔 마린이야, 소중한 overlord. 왜 이러냐. <laughs> 진짜 정신을 못 차리겠네. 뭐야, 나한테 오는 거야? 어디로 가는 거야? 어딘데? 나야? 아직 저한테 안 오죠. 됐어, 일단 대기하고 있어. 성큰은 무조건 올려야 되겠네요. 해시로 들어가긴 하는데. 아, 이게 진짜 한 성큰 6개 정도는 올려놓는 게 좋습니다. 미리. 웬만하면은. 챔버 2개 올리고요. 와, 그래도 상대방이 꼬라박아줬네. 이러면서 보라돌이님이 좋아, 이제 슬슬 정신 차리는 거야. 초반에 정신 못 차렸는데 이제 슬슬 정신 차리는 겁니다. 예. 좋아, 좋아. 초반에만 정신 못 차렸던 거야. 이제부터 정신 차리면 돼. 좋았어. 잘 막았어, 잘 막았어. 막았죠, 저 정도면은. 보라님의 마린도 있기 때문에 요거 막아주고, probe 피해 받지 않았기 때문에 이제 저의 히드라가 나오면은 상대방이 이제 좀 곤란할 겁니다. 히드라 물량이 점점 쏟아지면은. 그나저나 오버국이 왜 이렇게 안 나오냐? 빨빨 나와라, 오버국이. 아이, 오버국이 왜 이렇게 안 나와? 자, 히드라 같은 경우는 한 3부대 정도 됐을 때 그때 한번 날뛰는 게 좋아요. 괜히 어정쩡한 병력 막 한 부대 정도 가지고 날뛰었다가 그냥 바로 그냥 쌈 싸먹히거든요. 이제 슬슬 나가볼까요? 두 부대밖에 안 되긴 하는데 help 가야죠, help. 우리 편 위험하니까.
위험한 거 보고 가만히 있을 수는 없잖아요. 안되겠다. 그냥 11시 가야 되겠다. 안되겠어. 11시가 지금 겁도 없이 막 치고 오는데 안되겠어요. 히드라가 얼마나 무서운 유닛인지 보여줘야 되겠어. 질럿을 꼬라박은 판단이 그렇게 좋은 판단이 아니었다는 거를 이 공격을 통해서 보여드려야 되겠네요. 다크 나오겠네. 다크. 다크 나오기 전에 쭉 올라가서 쭉 올라가 쭉쭉. 넥서스만 강제 어택 하고요. 여기 왜 이렇게 많냐? 넥서스 하나 날렸으니까 그걸로 만족하고 이제 슬슬 이제 발전하죠. 럴커 개발 이제 곧 있으면 될텐데. 그쵸. 아직 럴커 개발이 아직 덜 됐네. 90% 완료. 자, 이제 럴커 만들고요. 오버를 펼쳐놔야 될 것 같아. 아, 저그를 오랜만에 하니까 뭔가 느낌이 이상해. 빨무 자체를 많이 안 하다 보니까 요즘에 게임은 잠깐 안 하면은 진짜 어색한 것 같아요. 특히 스타크래프트는 되게 어색하네. 그나저나 일단 해처리나 좀 많이 올려야 되겠다. <coughs> 여기다 하나 올리고. 됐어. 이 정도면 충분해. 하이브로 넘어가고요. 네. 챔버 하나 더 올릴게요. 업그레이드하고 가스도 좀 추가적으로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견제 댕기나? 아, 견제까지 댕기네. 부대정 해야 되겠는데요? 잠시만요. 일단은 부대정 안하면 큰일 나겠다. 됐어. Help 가야 되겠는데?
거기다 좀 깔아놔야 되겠다. 속소만 깔아놓고 나머지 여기 한 3마리 정도면 충분하겠지? 5마리. 지금 해처리를 많이 올려놔서 그나마 괜찮아. 상황이 나쁘지 않아. 우리 편분도 견제 가시네. 오케이. 3마리 들어가고 드랍도 한번 가야 되겠다. 스캔 뿌렸어. 뭔가 온다는 소리 아니야? 스캔 뿌린다는 소리는? 불안한데? 뭔가 오겠다는 소리 같은데. 진짜 오네. 아, 스포로 바꿨는데. 아! 뭐야, 얼마나 죽은 거야? 아, 나 이런 젠장할. 드론 얼마 아, 별로 안 잡혔네요. 한 부대 정도 잡힌 것 같아, 한 부대. 아, 부대 지정 진짜 해놓길 잘했네요. 와, 깜짝 놀랐네. 별로 안 잡혔습니다. 예, 걱정할 필요 없을 것 같아요. 뭐야 이거 방금. 설마 내 히드라 잡은 거야? 누가 잡았어, 이씨. 저도 드랍 견제 한번 들어가긴 해야 되는데, 아, 좀 방어를 좀 튼튼하게 해놓고 갈게요. 아, 안되겠어. 드랍 그것도 안 돼 있어요 지금. 업그레이드도 안 돼 있어가지고. 드랍 업그레이드 되려면 시간 좀 걸리겠네. 하, 돈이 없어. 너무 가난하다. 아, 다행히도 세신님이 그래도 견제를 해주셔가지고 다행이네 진짜. 9시 간다. 9시, 9시, 9시. 오, 다행이다. 히드라 배치 좀 해놓을까?
그냥 정면으로 들어가긴 좀 그래요 지금 상황에서. drop으로 가야 돼, drop으로. 근데 drop 업그레이드가 안 돼 있어가지고 히드라 배치 좀 해놓고. 3시 간다, 3시. 여기도 간다, 여기도. 둘 다 간다. 오케이, 잘 피했다. <coughs> 잘 피했어, 잘 피했어. drop 업그레이드 되면은 drop 한번 갈게요. 아직은 안 돼가지고 될 때까지만 조금만 기다려볼게요. 몇 칸 6마리. Hatchery 좀 더 필까? 자원이 별로 없어가지고 hatchery 펴도 될런지 모르겠네. 아까 근데 가스 한 마리 안 들어간 거 있었잖아요. 이건가? 여긴가? 여긴가? 아, 둘 중 하나겠죠. 알아서 그냥 들어가시고. 셋이 완전 많이 간다. 들어가자 이제. 한시로 들어갈까? 한시로 들어갈게. 한시로. 여기 뮤탈 찍어야 되겠다. 고통받네 우리 편. 견제 온다. 기다리고 있었다. 오기만을. 펑. 아, 미안해요. 오케이, 오케이. 일꾼만 긁어. 일꾼만, 일꾼만, 일꾼만. 한 번 더. 그렇지. 오케이, all kill. 여기 또 뭐 온다. vessel이구나. 뭐야 이거. 졸로 안 가? 아니 가면 끝난다며. 왜 안 끝나 이거.
아, 이거 살려줄게. 살리고 싶어. 살리기 힘드네. 셔틀 간다 저기. <coughs> 아, 딸려가지마, 딸려가지마. 센터 밀어버리자. 셔틀까지 오네. 펑. Terran 밀어버리자. Defiler 같이 가면 더 좋은데, 아니, Defiler를 너무 늦게 만들었네. 그냥 같이 한시를 밀자. 따로따로 밀지 말고 같이 한시를 밀자. 팀플적으로 해야지. 왜 자꾸 따로따로 하는 거야?
거기 가지 말라니까. 막고 있어 일단. help 못 오게 막고 있어. 다시 막어. 뒤로 빼. <coughs> 오케이, 나갔고요. 아, 뭐야. 우리 편이 왜 디스창이 또. 보라님 튕긴 건가? 근데 보라님 튕겨도 어차피 유리해요. 상황은 유리해. 파랑님도 살아있으니까. 아, 기침이 계속 나오네. 뭐야, 튕긴 줄 알았는데 안 튕겼네. 또 막아놔야 되겠다. 에고로 못 들어오게 막아놔야지. 템플러만 자르기. 템플러만 잘라. 됐어. 셔틀 터트려. 다시 만들어. 드랍 한번 가야 되겠네요. 뮤탈로 몸빵 역할 해주면서 드랍 한번 들어가야 되겠네. 업그레이드 해주고 살짝 빼면서 한 번 더. 네. 어차피 들어오기도 힘들걸요, 여기로. 셔틀 또 어디 가는 거야.
다 탔니? 안 탄 거 있으면 혹시 빨리 타렴. 자, 뮤탈로 저희 건드려주면서, 네. 뮤탈로 barrack을 때려주면서 drop을 들어갈 준비합니다. Devourer 몸빵 하는 거예요. 터렛 깔려있잖아요. Devourer가 그래도 몸빵 역할을 잘해줍니다. 꽤 두껍거든요, Devourer가. 딱 봐도 두껍게 생겼잖아요. 몸빵 잘할 것 같은 그런. 터렛 잘 깔아놨네. Defiler 왜 없어? 설마 Defiler 타고 있는 거 잡혔니? 아, 재수 더럽게 없네 진짜. 아니, Defiler 타고 있는 게 잡혔어. 진짜 운 없다. 와. 일단 나갔네요 결국에는 그냥. 네. 다 나갔죠? 네. 수고하셨습니다.